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의 치외법권의 연출을 맡은 신동엽 감독입니다. 예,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영화 재미있게 편안한 마음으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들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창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개봉하자마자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치외법권을 보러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지난 겨울 정말 고생도 많았고 또 재밌는 일도 많았고 벌써 이렇게 개봉을 해서 저희들은 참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시고 웃으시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다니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정말 황금 같은 주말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우리 영화 보러 이렇게 발걸음 옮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이렇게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뭐 지금 사진 찍으시는 것처럼 다들 이렇게 뭐 트위터나 이런 인스타 같은 거 하시잖아요. 페이스북이나. 그래서 좋은 말씀들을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 많이 이렇게 홍보해 주셔서 우리 영화 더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까 형이 말한 것처럼 추운 겨울날 서로 고생하면서 이런저런 일도 있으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개봉하게 돼서 참 너무 기쁘고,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기분들 많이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아무쪼록 요즘에 환절기여서 좀 감기도 걸리기도 하고 그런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극장 안에서 본인이 제일 어릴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10대 손 들어보세요. 10대. 예, 몇십 살? 17살. 17살 밑으로. 18? 17? <laughs> 몇 살이에요? 15살이요? 15살 밑으로 없죠? 예, 일로 나와요. 예. 예, 오늘 생일이신 분. 진짜? 주민등록증 있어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예. 있죠? 예. 결혼기념일. 그냥 오늘 왠지 기념일. 나와. <laughs> 고마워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세요. 고마워요.